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어요. 보다가 편안히 잠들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어요. 머리맡에 조용히 켜두시거나 이어폰으로 듣다가 잠 드셔도 좋아요. 당신이 편안하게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편안한 호흡과 마음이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글귀를 준비했어요. 눈을 감고 편안히 누운 상태로 천천히 호흡을 따라 해봐요. 입을 다문 채 배를 부풀리며 4초간 코로 숨을 들이마십니다. 하나, 둘, 셋, 넷. 이제 숨을 멈춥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입으로 숨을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숨을 들이마십니다. 하나, 둘, 셋, 넷. 숨을 멈춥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입으로 숨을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과정을 3번 반복합니다. 당신은 오늘 하루도 정말 잘했어요. 이제 편하게 쉬어도 돼요. 모든 일이 잘 풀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천천히 가면 돼요. 세상은 잠들 준비를 하고 있어요. 당신도 잠시 내려놓고 쉴 시간이에요. 하늘에 별이 떠 있는 것처럼 당신의 하루도 빛났어요. 내일은 더 좋은 하루가 될 거예요. 잠시 눈을 감고 깊게 숨 쉬어요. 마음이 천천히 가라앉을 거예요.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당신의 수고와 노력은 모두 소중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조용한 밤이 오히려 행복할 때가 있어요. 이 순간만큼은 나 자신을 소중히 안아줘요. 잠들기 전 스스로를 칭찬해봐요. 잘하고 있어요. 부드러운 이불 속에서 모든 걱정을 내려놓아요. 내일은 다시 새로운 시작이니까요. 지금의 피로는 곧 사라질 거예요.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워요. 눈을 감고 하루를 떠올려 보세요. 잘 버텨온 하루였어요. 오늘 하루는 여기서 마무리해요. 내일은 더 나을 거예요. 당신의 모든 감정은 괜찮아요. 그대로 두어도 돼요. 천천히 깊게 숨을 쉬면 마음이 편안해질 거예요. 이 밤이 당신에게 평온함을 선물하기를 바라요. 오늘의 고단함을 다 잊고 포근히 잠들어요. 모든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푹 쉬어요. 당신은 충분히 잘 해내고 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밤이에요. 조용한 음악처럼 평온한 밤이 되기를. 하루 종일 애쓴 당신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넵니다. 괜찮아요. 내일은 더 좋은 하루가 될 테니까요. 부드러운 바람이 당신의 마음을 달래주길 바라요. 모든 순간이 다 소중해요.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의 피로는 내일의 에너지가 될 거예요. 가끔은 아무 생각 없이 누워있는 것도 괜찮아요. 하루의 끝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기를. 당신의 모든 감정은 가치가 있어요. 오늘 있었던 작은 기쁨들을 떠올려 보세요. 모든 걱정은 이불 속에서 사라져요. 밤하늘의 별처럼 당신도 누군가에게 빛이 되고 있어요. 하루를 잘 마무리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이 순간만큼은 마음껏 쉬어도 돼요. 당신의 내일은 기대할 만한 것들로 가득 차 있어요. 오늘은 오늘대로 잘 마무리했어요.
꿈속에서는 어떤 걱정도 없기를 바라요. 당신의 오늘은 누군가에게 큰 의미였을지도 몰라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온전히 나를 위해 써도 돼요. 피곤한 하루는 푹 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보답할 수 있어요. 마음이 평온해질 때까지 천천히 숨을 쉬어요. 하루의 끝에서 스스로에게 수고했어라고 말해봐요. 이 순간이 당신에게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라요. 모든 고단함이 사라지는 밤이 되기를. 내일의 태양은 더 밝게 빛날 거예요. 당신의 마음이 부드럽게 감싸이기를. 어두운 밤 뒤에는 언제나 빛나는 아침이 찾아와요. 꿈속에서 행복한 기억들을 떠올려 봐요. 당신은 내일을 맞이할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모든 시작은 작고 사소한 것에서부터 시작돼요. 이 순간이 지나면 더 좋은 하루가 찾아올 거예요. 마음이 편안해지는 따뜻한 밤이 되기를. 내일은 새로운 기회로 가득 찰 거예요. 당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날이 올 거예요. 오늘 하루를 잘 버텨낸 당신에게 고마워요. 잠들기 전에 스스로에게 고마워라고 말해줘요. 당신은 언제나 빛나는 사람이에요. 깊은 잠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내일은 더 좋은 소식이 들릴지도 몰라요. 마음이 가벼워지는 밤이 되기를. 따뜻한 꿈이 당신을 찾아오기를 바라요. 오늘의 노력은 내일의 행복으로 돌아올 거예요. 모든 걱정이 사라지고 평온한 밤이 되기를. 내일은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거예요. 오늘 하루는 이만하면 충분해요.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모든 고민은 잠시 내려두고 푹 쉬어요. 당신의 꿈이 이루어질 거예요. 내일은 더 멋진 하루가 될 거예요. 평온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해요.
오늘의 피로는 내일이 행복으로 바뀔 거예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멋진 사람이에요. 내일의 태양이 더 밝게 떠오를 거예요. 밤하늘처럼 평온한 마음이 되기를. 지금의 걱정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 거예요. 깊은 잠이 모든 것을 치유해 줄 거예요. 오늘 하루 잘 마무리했어요. 평온한 밤이 당신을 감싸기를. 모든 순간이 당신에게 좋은 기억이 되기를. 꿈속에서 아름다운 장면들을 만나기를 바라요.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소중해요. 마음이 편안해지는 밤이 되기를. 이 순간이 당신을 위로해 주기를. 깊은 숨을 쉬며 모든 피로를 날려버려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내일은 더 밝게 빛날 거예요. 모든 걱정은 사라지고 평온함만 남기를. 이 순간을 마음껏 누려요. 꿈속에서 편안함을 느껴요. 오늘도 잘 해냈어요. 편안하게 하루를 마무리해요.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오늘의 작은 기쁨을 기억해요. 평온한 밤이 되기를 바라요. 내일은 더 좋은 날이 될 거예요. 당신의 하루는 소중해요. 오늘 하루 힘들었죠? 고생 많았어요. 당신의 노력이 헛되지 않기를 마음 깊이 바랍니다. 잠들기 전에 좋은 기억 하나를 떠올려 봐요. 모든 피로는 잠시 접어두고 푹 쉬어요. 당신의 마음이 평온으로 가득 차기를 바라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온전히 쉬어도 돼요. 당신이 애쓴 만큼의 기쁨이 찾아올 거예요. 편안하게 숨을 고르고 모든 것을 내려놓아요. 깊게 잠들어 행복한 꿈을 꾸기를 바라요. 고요한 밤이 당신을 따뜻하게 감싸주기를. 오늘도 당신 덕분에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졌어요. 내일은 더 나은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오늘 하루도 정말 애썼어요. 지금까지 잘 버텨온 당신이 자랑스러워요. 힘든 순간이 있었어도 잘 마무리했어요. 부드러운 바람처럼 편안한 밤이 되기를. 스스로에게 너그러워져도 괜찮아요. 눈을 감고 심호흡해요. 모든 걱정이 사라질 거예요. 당신은 오늘도 충분히 아름다웠어요. 바쁜 하루 속에서도 잘 견뎌줘서 고마워요. 어두운 밤이 지나고 곧 따뜻한 아침이 올 거예요. 오늘을 마무리하는 이 순간, 당신은 누구보다 소중해요. 평온한 밤이 당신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기를 바라요. 모든 것이 조용히 쉬어가는 시간이에요. 당신은 지금 이대로도 충분해요. 긴 하루였어요. 이제는 마음을 놓고 쉬어요. 천천히 호흡하며 하루의 끝을 차분히 맞이해요. 당신의 모든 순간이 존중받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무사히 지나왔으니 내일도 괜찮을 거예요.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눈을 감아보세요. 오늘의 아픔도 지나갈 거예요. 하루를 마무리하며 스스로에게 미소 지어봐요. 모든 고민은 잠시 내려놓아도 좋아요. 당신은 이 세상에서 하나뿐인 소중한 사람이에요. 따뜻한 이불 속에서 모든 피로가 사라지기를 바라요. 깊은 잠이 당신의 마음을 치유해 줄 거예요. 별이 가득한 하늘처럼 당신의 마음도 반짝이기를. 잠들기 전에 좋은 생각만 하기로 해요. 오늘 하루도 충분히 잘했어요. 당신의 내일은 더 밝게 빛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것이 잘 될 거예요. 하루 동안의 수고를 천천히 내려놓아요. 당신의 작은 노력이 큰 행복을 부를 거예요. 힘든 일도 언젠가 지나갈 거예요. 마음의 짐을 잠시 벗어두어도 괜찮아요. 모든 순간이 당신의 성장을 돕고 있어요. 오늘은 충분히 수고했어요. 평화로운 밤이 당신을 감싸기를 바라요.
이 순간 아무런 걱정 없이 잠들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해요. 내일은 오늘보다 더 빛날 거예요. 힘든 하루였지만 내일은 더 나을 거예요. 당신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 마음이 편안해지면 좋은 꿈을 꾸게 될 거예요. 모든 걱정은 잠시 내려두고 내일을 기대해 봐요. 당신의 노력이 언젠가 결실을 맺을 거예요. 내일은 오늘보다 더 따뜻할 거예요. 평온한 밤이 지나면 더 좋은 아침이 올 거예요. 당신의 하루는 누군가에게 빛이 되어줄 거예요. 모든 어려움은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거예요. 희망은 언제나 가까이에 있어요. 내일을 향한 기대를 품고 잠들어 봐요. 당신은 앞으로도 잘해낼 거예요. 행복은 가까운 곳에 있어요. 모든 것은 자연스럽게 흘러갈 거예요. 내일은 새로운 기회를 안겨줄 거예요. 당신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어요. 미래는 밝고 희망으로 가득 차 있어요. 눈부신 내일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하루의 끝자락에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멋져요. 꿈을 꾸는 동안 모든 걱정이 사라지기를. 내일은 더 나은 자신이 될 거예요. 밝은 아침이 기다리고 있어요. 새로운 시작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도 잘했어요. 수고 많았어요. 당신은 참 멋진 사람이에요. 모든 순간이 당신의 소중한 일부예요. 지금 이대로도 충분해요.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당신이에요. 편안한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잘 버텨줘서 고마워요. 모든 피로는 내일의 행복으로 바뀔 거예요. 오늘의 노력은 꼭 보답받을 거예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에요. 모든 순간이 아름다워요. 당신은 소중하고 특별해요. 오늘 하루는 잊어도 괜찮아요.
평온한 밤이 계속되기를 바라요. 내일은 더 나은 방향으로 흐를 거예요. 당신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어요. 모든 순간이 당신을 위한 시간이 되기를. 행복은 곁에 있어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요. 지금 이대로도 충분해요. 모든 피로가 사라지는 밤이 되기를. 당신은 소중한 존재예요. 사랑으로 가득한 꿈을 꾸기를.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잠들어요. 오늘 하루 정말 수고했어요. 조용한 밤이 당신의 마음을 감싸주기를 바라요. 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았어요. 세상은 잠들었고 이제 당신도 쉴 시간이에요. 모든 걱정은 이불 밖으로 두고 와요. 따뜻한 이불처럼 포근한 밤이 되기를 바라요. 당신의 마음이 평온으로 가득 차기를. 오늘은 충분히 애썼어요. 내일은 더 가벼울 거예요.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조용히 쉬어가기를. 고요한 밤하늘을 바라보며 잠들어 봐요. 모든 것이 잘 될 거라는 믿음을 가져요. 천천히 그리고 깊게 숨 쉬어요. 마음속 불안은 차분하게 가라앉을 거예요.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당신은 오늘도 빛나는 하루를 보냈어요. 모든 피로는 꿈속에서 사라질 거예요. 따뜻한 밤이 당신의 곁에 머물기를. 오늘의 고민은 내일 아침이 해결해 줄 거예요. 깊고 평온한 밤이 찾아오기를 바라요. 이 순간만큼은 아무 걱정 없이 쉬어요. 당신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기를. 오늘 하루도 당신은 참 잘했어요. 이 밤이 당신에게 새로운 힘을 줄 거예요. 별빛처럼 따뜻하고 반짝이는 밤이 되기를. 당신의 마음이 차분히 안정을 찾기를. 내일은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오늘 하루 많이 힘들었죠? 고생했어요. 지금은 스스로에게 다정하게 대해주세요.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온 당신에게 휴식이 필요해요. 오늘 하루 충분히 노력했으니 이제 쉬어요. 마음속 걱정도 잠시 내려놓아요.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았어요. 따뜻한 차 한 잔처럼 편안한 밤이 되기를. 바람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잠들어요. 스스로에게 괜찮아라고 말해줘요. 이 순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했어요. 내일은 더 밝은 하루가 될 거예요. 당신의 마음은 점점 더 평온해질 거예요. 모든 걱정이 사라지고 오직 편안함만 남기를. 잠시 모든 것을 잊고 푹 쉬어요. 당신은 언제나 충분히 소중한 사람이에요. 지금까지 잘해왔어요. 앞으로도 잘할 거예요. 오늘 있었던 작은 기쁨을 떠올려 보세요. 평온한 밤이 당신과 함께하길. 사랑하는 마음으로 스스로를 감싸주세요. 천천히 숨 쉬며 하루를 마무리해요. 오늘 하루의 피로가 서서히 사라지기를 바라요. 당신은 오늘 하루도 충분히 잘해냈어요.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갈 거예요. 이 순간만큼은 온전히 편안하게 있어도 돼요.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하루가 될 거예요. 당신의 꿈은 꼭 이루어질 거예요. 작은 희망들이 모여 큰 기쁨이 될 거예요. 모든 것은 시간이 해결해 줄 거예요. 내일은 새로운 기회로 가득 찰 거예요. 당신은 늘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아무리 힘든 날도 지나가요. 내일은 더 환하게 웃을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의 노력은 헛되지 않을 거예요. 더 나은 날들이 다가오고 있어요. 당신의 미래는 밝고 아름다울 거예요. 지금 이 순간도 성장하고 있는 당신이에요. 모든 아픔은 지나가고 기쁨이 찾아올 거예요. 내일은 더 가벼운 마음으로 일어날 거예요. 당신은 끝없이 성장하는 멋진 사람이에요.
이 밤이 당신의 꿈을 응원할 거예요. 작은 희망이 커져가고 있어요. 힘든 날도 지나면 소중한 기억이 돼요. 내일은 더 밝게 빛나는 하루가 될 거예요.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가고 있어요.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요. 당신의 노력은 반드시 보상받을 거예요. 내일은 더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도 소중해요. 희망과 사랑으로 가득한 밤이 되기를. 모든 피로가 이불 속에서 사라지기를 바라요. 조용히 흐르는 밤이 당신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기를. 부드러운 달빛처럼 포근한 밤이 되기를 바라요. 깊고 평온한 잠이 당신을 찾아오기를. 꿈속에서 행복한 순간을 만나기를 바라요. 당신의 하루는 그 자체로 의미 있어요. 이 밤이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기를. 편안한 음악처럼 고요한 밤이 되기를. 오늘 하루 잘했어요. 이제 편히 쉬어요. 내일 아침은 상쾌한 기분으로 시작할 거예요. 지금 이 순간 모든 걱정은 사라졌어요. 당신의 노력이 편안한 밤을 선물해 줄 거예요. 이 순간은 당신만을 위한 시간이에요. 내일은 더 환한 하루가 기다리고 있어요. 편안한 마음으로 잠들어요. 모든 걱정을 잠시 내려놓고 온전히 쉬어요. 포근한 꿈이 찾아오기를 바라요. 당신은 언제나 충분히 멋진 사람이에요. 오늘의 고단함은 곧 사라질 거예요. 당신의 하루는 소중해요. 내일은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지금 이대로 충분해요. 편안하게 눈을 감고 쉬어요. 모든 순간이 당신에게 축복이 되기를. 오늘 하루 수고 많았어요. 편안하게 잠드세요.